더 큰 문제는 장 점막을 느슨하게 해서 독소가 내 몸 안에 들어오면 온몸을 돌면서 염증을 만듭니다. 안녕하세요. 사슴과 달 한의사입니다. 과민성 대장증후군을 말씀드리면서 끊어야 할 4가지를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기호식품 4가지였죠. 바로 술, 담배, 커피, 탄산음료였습니다. 이 4가지는 우리 몸에 필요한 영양소도 많이 없고 단순히 기분만 좋아지게 하는 그런 기호식품이기 때문에 무조건 끊으면 좋을 것입니다. 과민성 대장증후군 환자를 비롯한 만성 소화기 환자분들은 기분이 안 좋은 것을 먹는 것으로 풀면 절대 안 됩니다. 스트레스를 풀거나 기분이 좋아지는 데에 음식이나 기호식품 말고 다른 것들을 찾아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은 끊어야 하는 기호식품 4가지 말고 줄이면 좋은 4가지를 추가로 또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우유입니다. 유당불내증이라고 다들 아시죠? 동양인은 성인이 되어서 우유에 있는 유당을 잘 분해시키지 못합니다. 75% 정도는 유당불내증이라는 통계가 있습니다. 또한 우유에는 카제인이라는 단백질이 있는데 카제인도 잘 분해되지 않는 단백질이라 소화불량을 비롯해서 우리 몸에 독소로 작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유는 좋은 영양분이 많이 들어있긴 하지만 성장기 어린아이한테 맞게끔 설계가 되어 있는 거라서 커서는 소화가 힘든 경우가 많은 것이죠. 특히 우유를 마시면 배가 아프거나 설사를 하는 경우에는 독소로 작용을 하고 있는 것이라 끊는 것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밀가루입니다. 밀가루도 글루텐이라는 단백질이 문제인데요. 이것도 단백질이 잘 분해되지 않아 문제가 생깁니다. 더 큰 문제는 장 점막을 느슨하게 해서 독소가 장내로 유입되게끔 만든다는 것이죠. 독소가 내 몸 안에 들어오면 온몸을 돌면서 염증을 만듭니다. 우유나 밀가루 모두 예전에는 몇몇 소수에게만 문제가 있는 걸로 생각하였으나 최근에는 일반인에게도 다양한 문제를 발생시킨다는 연구가 많습니다. 소화에 특히 좋지 않고 각종 염증이나 복부팽만을 유발하기 때문에 과민성 대장증후군 환자에게는 더욱 좋지 않습니다. 우유나 밀가루 자체도 문제지만 그 속에 포함된 항생제나 각종 화학약품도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과당입니다. 4가지 기호식품에서 탄산음료를 말씀드렸는데요. 탄산음료는 당연히 금하셔야 되고 액상 과당이라든지 설탕을 적게 섭취해야 합니다.
과당은 포드맵에도 포함이 되는데 가스를 만들고 복부 팽만을 유발하죠. 또한 비만과 염증을 만듭니다. 과당은 에너지를 빨리 얻을 수 있고 뇌를 자극하여 다른 음식보다도 중독성이 강합니다. 따라서 식단 관리를 하지 않는 분들 중에는 과당 섭취가 지나치게 많은 경우가 있습니다. 사실 현대인들 대부분이 과당을 지나치게 섭취하고 있는 중이죠. 네 번째는 튀김 음식입니다. 튀김 음식은 특히 밀가루를 묻혀 튀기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더욱 좋지 않습니다. 밀가루는 좋지 않은 음식으로 앞서 말씀드렸고요. 튀길 때 사용하는 기름은 대부분이 좋지 않은 기름인 경우가 많고 과민성 대장증후군 환자는 해독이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은데 지방을 과다 섭취할 경우에는 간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튀김 음식 또한 염증을 잘 유발합니다. 끊어야 하는 4가지 기호식품, 술, 담, 거, 탄에 이어서 줄여야 하는 4가지 음식, 우밀, 과, 튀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음식 산업이 발달하면서 우밀, 과, 튀를 아주 끊는 것은 쉽지 않아 보입니다. 우리가 항상 음식을 먹을 때 우밀, 과, 튀를 염두에 두고 되도록 적게 섭취할 수 있도록 조절을 해야 하겠습니다. 특히 우밀, 과튀를 습관처럼 매일 먹고 있는 것은 아닌지 체크를 해봐야 하고 양을 조절해야겠습니다. 오늘은 과민성 대장증후군을 비롯한 만성 소화기 질환에 줄이면 좋은 음식 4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